엔씨가 잘 하지 않는 그런 이벤트 되겠습니다. 공짜로 주는 이벤트가 리니지에서는 많지가 않아요. 흔한 이벤트가 아니지. 자, 오늘 시월 이십칠일 정기점검 있는 날이죠. 항상 리니지가 이십 년째 어, 정기점검을 항상 하고 있고, 하는 날 항상 고장이 나고 정해진 시간에 서버를 거의 연지 없다는, 어, 연적이 없다는, 정기점검을 열 시까지 하는 건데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근데 이 양반들이 맨날 정기점검 늦게 끝나고 <laughs> 해가지고 오늘은 일찍 시작했어. 새벽 세 시부터. 새벽 다섯 시부터 원래 섭단데 어, 새벽 세 시부터 했습니다. 시간 맞추려고 했나봐. 그랬는데도 열 시에 못 열었어. 어, 열한 시에 열었다. 점검을 여덟 시간을 한 거지. 근데 문제가 점검을 늦게 열었는데 고장이 났어. 자, 오늘이죠. 시월 이십칠일. 늦게 열었는데도 일찍 하고 늦게 <laughs> 열었는데도 뭘 섭다만 하면 고장이 나. 예, 정기점검만 하면 리니지가 고장이 납니다. 고장이 났어. 그래가지고 임시점검을 또 해. 어, 저번 주랑 똑같죠. 임시점검 또 했어. 근데 또 고장이 나. 어, 그래가지고 임시점검을 또 해. <laughs> 아, 나 이 양반들. 아, 오늘 임시점검 두 번 했죠. 와, 완료하고 점검하고 완료하고 점검하고. 와, 섭다도 두 시간 앞당겨서 하고 늦게 열고 임시점검 두 번 하고. 와, 진짜 점검날만 되면 뭔가 고장이 나고 뭔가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할로윈 축제 이벤트 시작한다고 합니다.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이 주간 할로윈 축제 이벤트. 작년에 안 했어. 작년에는 패스했어. 예, 작년에 이거 호박 이벤트 안 했는데 올해는 하네요. 자, 변신, 할로윈 허수아비 변신, 그리고 잭 랜턴 변신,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허수아비 변신이 칼질 속도가 개사기로 완전 미쳤다고 하던데, 자, 한번 보여줄게요. 자, 지금은 어, 랭커 공주 변신, 이게 현재 칼질이 가장 빠른 것인데, 자, 허수아비 변신, 마법 때문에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는다? 어허. 자, 일단 이 허수아비 변신이 이동 속도가 빠르네요. 음. 자, 일반 걸음 속도, 그리고 이번 이벤트 호박 변신, 음. 이동 속도가 조금 더 빠르고요. 확실히 빠르네. 이 호박 변신이 확실히 이속이 빠르고, 자, 한손검, 한손검 칼질 속도.
음, 와, 엄청 빠른데? 칼질 속도가 완전 미친 것 같은데? 어허. 자, 이어서 자, 랭커 변신. 랭커 변신이 현재 나와 있는 칼질 중에 가장 빠른 거예요. 이거랑만 비교를 해볼게요. 자, 다시 호박 변신. 이게 랭커보다 더 빠른 것 같다? 와, 칼질 속도 오진데? 빨라 보이는 거야? 진짜 빠른 거야? 다들 보시기에 어때요? 빨라 보이는 겁니까? 아니면 진짜로 빠른 거야? 다시 랭커. 호박 변신이 더 칼질이 빠른 것 같다? 랭커 변신보다? 어, 더 빠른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호박 변신이 완전 미쳤네. 와, 칼질 속도에다가 이속까지. 우와, 뭔가 좀 없어 보이지만은 훨씬 빠른 것 같은데? 와, 속도 완전 미친 속도인데? 지배 변신하고 비교. 아, 빠르네. 이게 더 빠르네. 어, 호박 변신 완전 빠르네. 어허, 호박 변신이 확 빠른데? 어허, 오늘 호박으로 전투해야 되겠네? 자, 여튼 칼질 속도가 미-, 완전 개사기네. 미쳐버렸네. 자, 그리고 호박 변신이 하나 더 있죠. 어, 랜턴이라고. 잭 랜턴. 이거는 칼질이 안 돼요. 칼이 안 차져. 이거는 그냥 이벤트로 어, 그냥 해라는 거지. 이거 뭐야, 걷는 게 왜 이래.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어, 걷는 거 왜 이래. 칼질은 되는데 칼이 안 차지고 칼질 속도가 늦고. 마법은 나가나? 마법도 안 나가네? 그냥 폼으로 해라는 거구나. 그래요. 자, 변신은 이렇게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아. 할로윈 허수아비. 그리고 이벤트 두 번째 호박 상자. 캐릭터 접속 후에 십이 분마다 호박씨를 주는데, 어, 접속하고 있으면 호박씨를 주는 거야. 이거는 리니지 좀 많이 접속해서, 어, 인원수 좀 채워라 뭐 그런 거지. 엔씨가 그 좋아하는 이벤트 중에 하나. 마을에 평소 때보다 사람이 좀 많이 보이게. 어, 이거 평소보다 많은 겁니다. <laughs> 평소보다, 평소보다 많아 보이게 접속자 수 늘리게. 계정당 하루에 최대 백이십 개 가능. 그래요. 그리고 십 일날 다 삭제가 되고. 자, 그리고 호박씨가 이백삼십 개에, 어, 금호박으로 바꾸는데 하루에 두 번씩 호박을 두 번, 금색 호박을 여기서 고급 다이아랑 호박파이랑 캔디 주머니를 준다고 합니다. 금색, 은색, 동색 해가지고 들어가는 개수가 다르고, 어, 은색은 하루에 한 개, 동색도 하루에 한 개, 금색만 하루에 두 개네. 근데 하루에 캐릭터당, 아, 계정당 백이십 개인데 이백삼십 개를 하루에 두 번 어떻게 하지? 다클라로 해가지고 여러 개 해라는 말인가? 한 사람당 이거 다 하려면은 캐릭터를, 계정을 뭐 다섯, 여섯 개씩 켜란 말이야? 리니지 접속자 수를 왜 갑자기 늘릴라 그러지? 엔씨가 리니지 안 망했다, 아직 접속자가 이렇게 몇만 명이나 된다, 뭐 이런 거를 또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네, 거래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거래해가지고 사가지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접속만 하면은 이 호박씨를 주니까, 네, 이거는 뭐 공짜로 주기 때문에 엔씨가 잘 하지 않는 그런 이벤트 되겠습니다. 공짜로 주는 이벤트가 리니지에서는 많지가 않아요. 흔한 이벤트가 아니지. 근데 저 다클라는 엔씨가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 나는 엔씨가 알면서 안 막는 것 같은데, 다클라라고 작업장 사무실, 작업장이나 뭐 개인 작업장이나 요즘에 문제가 컴퓨터는 한 개인데 리니지를 뭐 여섯 개, 일곱 개 막 이렇게 키는 거야. 리니지가 자동이 되다 보니까 이래가지고 댕을 그냥 개인 작업장이 된 거지. 하여튼 뭐 동접자 수 때문에 다클라를 안 막는지는 몰라도 나는 다클라를 뭐 컴퓨터당 뭐 한두 대를 하든지 좀 막았으면 좋겠다. 다클라가 좀 문제인 것 같은데. 또 다클라 해가지고 아덴 캐시는 <laughs> 분들이 또 들으면 섭섭할 수는 있겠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다클라 여러 캐릭터를 접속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아. 자, 그리고 호박파이. 호박파이는 백이십에서 육백까지 피를 회복시켜주는 물약이고, 캔디. 캔디는 아, 수타랑 공성이랑 올려주는 버프고, 캔디 어디서 줘? 아, 이걸 까야 되는구나. 이백삼십 개를 해야 이거 주는구나. 많이 못 쓰겠네요. 몇 개 없겠다.
중요할 때 써야 되겠다. 그리고 매일 이십일 시에서 이십이 시에 용맹한 아만이 뜨는데 한 시간만 뜨네요. 이 아만한테 용맹의 메달을 가져다 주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에 한 시간 동안, 어, 이거를 판다고 합니다. 공짜 가오도 팔고 다이아도 팔고. 엔씨가 막 뿌린다? 뭐 별건 아니지만 <laughs> 엔씨가 이렇게 공짜로 뿌리는 게 거의 드문데 엔씨가 조금씩 해자로 바뀌나? 그래요. 여튼 호박씨 삽니다. 호박씨 발생서버 호박씨 다 삽니다. 미리 사가지고 이거 다 해놔야 되겠다. 어, 그리고 마을 가면 이 버프 동상이 있으니까 이거 엔씨가 오늘 섭다 개파로 해가지고 보상 동상입니다. 이거 받고 사냥하시면 됩니다. 아니지, 오늘 이거, 이거 변신해야지. 어허이. <laughs> 아이고 호박. 예전에 그 호박검 그리고 호박 갑옷 그런 건 없네요. 어, 옛날에 그 호박검은 러시아에서 날렸고 호박 갑옷이 어디 있을 건데. 호박 갑옷 칠 용의 호박 갑옷. 네, 이것도 나름 쓸만한데 할로윈에 가오가 터지고 이런 이벤트는 안 하네요. 어, 그냥 저거 변신 이벤트랑 호박씨 모아서 버프랑 저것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엔씨가 이렇게 해자인 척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저게 저거는 눈가림이었고 진짜 엔씨가 생각하는 이벤트는 따로 있습니다. 요게 아니고 요 뒤에 있는 거, 요거. <laughs> 요거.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